자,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손오공의 리메이크 소식을 가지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언제나 뭔가 2% 부족한 듯한 50이었는데 과연 리메이크로 인해서 얼마나 좋은 영웅이 될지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죠. 자, 일단은 50 같은 경우는 그 전에는 방덱에서 사용할 때 어떻게 사용했냐면 각계진 같은 걸 준 다음에 각성기로 진영 바꾸기, 이 스킬을 통해서 상대방의 진영을 붕괴시키는 역할로 방덱에서 많이 사용했는데 과연 어떻게 바뀔지 한번 보도록 하죠. 자, 리메이크 방향성 및 스킬 변경 요약. 자, 리메이크 방향성. 손오공이 방어력 상승 버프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영웅으로 거듭난다고 합니다. 아, 방어력 상승이요? 방어형 영웅에게만 있던 에반, 루디 이런 애들한테만 있던 방어력 상승을 50한테 주네요. 자, 방어적인 조합을 구성할 때 방어력 상승 효과는 필수이죠. 해당 효과를 챙기기 위해 현재 에반, 루디를 기용하는 것 외에도 손오공이 새로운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한편 받는 호인 공격 데미지 감소 효과, 그 다음에 보호막 부여 효과를 통해서 아군을 더 든든하게 지킬 수 있도록 성능을 보강할 예정인데요. 스킬 변경 예정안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. 야, 이런 식이 되면 만능형 방덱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만능형 방덱. 에반 루디가 빠진. 자, 기본 지속 스킬, 재앙의 불길. 방어적인 조합에서 최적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많은 효과가 변경되었습니다. 방어력 상승 효과, 두 번째 받는 5인 공격 데미지 감소 효과, 세 번째 보호막 부여 효과를 통해서 아군의 생존성을 보강하는 역할로 강화하려고 한다고 합니다. 스킬 효과, 아군 전체 방어력이 30% 상승합니다. 와, 이러면은 루디랑은 같은 상황이고 에반보다는 5%가 더 높습니다. 방어력 상승이. 자, 그 다음에 아군 전체가 받는 5인 공격 데미지를 5턴간 30% 감소시킵니다. 그 다음에 자신이 죽을 때 생명력 100%로 1회 부활. 세 번째 피격마다 공격력 또는 마법력이 높은 아군 3명에게 3턴간 최대 생명력의 20%만큼 보호막 부여. 어? 패시브가 이 정도의 방어적인 패시브라면 이거 에반이랑 루디 빼고 쓰겠는데요? 손오공을?
거기다가 피격시 마법력이 높은 아군 3명에게 3턴과 최대 생명력 20%만큼 보호막을 부여한다니. 자, 효과 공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손오공 기절. 대상에게 마법력 200% 마법 피해 입히고 적군 3명에게 마법력 50% 고정 피해를 입히고 100% 확률로 대상에게 2턴간 기절. 효과 공격이 나쁘지가 않습니다. 그죠? 예. 거기다가 한두 명을 때리는 것도 3명을 때리면서 기절 효과. 효과 공격 확률은 20%입니다. 효과 공격 확률이 20%. 자, 그 다음에 대봉멸 타격. 턴제 버프를 감소시키는 핵심 효과는 그대로 유지를 하고 일정 수준 이상의 데미지를 발휘할 수 있도록 피해 타입을 마법력 비례 고정 피해로 변경한다고 합니다. 적군 4명에게 100% 고정 피해를 입힌다고 합니다. 조금 아쉬운 거는 타수가 1타네요. 그죠? 1타. 자, 스킬 두 번째 천지파쇄추. 기절 적용 확률이 상승한다고 합니다. 적군 전체에게 마법력 75%, 관통 마법 피해를 3번을 입히고 100% 확률로 2턴간 기절 효과를 부여. 자, 그 다음에 각성 사용 스킬 천화인악적. 적군 전체에게 강력한 한방의 공격을 가하는 컨셉을 유지하되 사망 효과가 나옵니다. 전황을 더욱 유리하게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합니다. 스킬 효과 적군 전체에게 마법력 300% 마법 피해를 입히고 진영 변경 앞뒤 바꾸기 효과와 그 다음에 적군 1명 사망. 자, 바쁘신 용사님들을 위해서 손오공 리메이크 내용을 요약을 하자면 아군 전체 방어력 상승, 기절 효과와 사망 효과를 통하여 전황을 유리하게 이끌 수 있는 경우. 자, 테스트를 계속 진행하고 있는 만큼 개발자 노트에 공유드린 영웅의 스킬 구성은 실제 업데이트 시 변경될 수 있는 점 참고하여 다양한 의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볼 때는 이 정도 스펙이면은 사실 에반 같은 경우 뭐 복수의 방패, 루디 같은 경우는 요즘에 좀 안 쓰고 있죠. 예, 버프를 성체를 켜버리면은 바로 알프한테 확정 버프 제거 스킬을 맞는 바람에 이제 루디가 많이 빠졌는데, 이렇게 되면 에반 대신에 손오공을 쓰는 방덱 유저들도 굉장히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. 덱 구성은 뭐 알프, 로지 이런 애들은 뭐 덱 좋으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들어가실 거고, 거기다가 이제 방어형을 담당할 손오공, 이렇게 되면 벌써 3만능형, 그죠? 3만능형. 그 다음에 나머지는 클레미스, 뭐 스쿨드, 아니면 클레미스 플라튼, 아니면 칩이 들어갈 수도 있겠죠. 이렇게 되면 5만능형 덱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요즘에 기드온 덱이 나왔기 때문에 손오공, 칩, 기드온, 로지, 알프 뭐 이런 덱도 나올 수가 있겠네요. 자, 자세한 거는 내일 업데이트하고 리메이크된 손오공을 제가 한번 써보면서 자세한 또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즐거운 세븐나이츠 되십시오. 코리였습니다.